까순아, 숨겼어?
동전 하나로 세상 즐겁게 노는 까순이와 아저씨.
아니, 저 초등학생들 그냥 친구들하고 노는 그런 느낌이에요.
아니, 수준이 진짜 말을 알아듣는 것 같아.
야.
까마귀 지능은요, 문제 해결 능력에 관한 한 사람이 놀랄 만큼 그 뛰어난 능력을 갖고 있어요. 어린아이 수준의 지능을 갖고 있다고 일반적으로 인정받고 있어요.
그래요? 지능이 높군요.
그 능력 제대로 볼까요?
와.
꽁꽁 싸맨 주머니 안에서 갈빗대를 꺼내는 미션 과연 해낼 수 있을까?
입으로 꺼낸다고요?
주머니는 던져졌다. 호기심 많은 까순이답게 주저없이 돌진하는데 온몸을 사용해서 요리조리 굴려보지만 풍겨오는 갈비 냄새에 마음이 조급해졌는지 무작정 머리를 들이미는 녀석. 결국 너도 평범한 까마귀였던 거니?
저거 풀어야 되잖아요.
오, 발로 잡고.
까순이 자존심에 포기란 없다고요.
풀어야죠.
본 적 없는 부리 스냅으로 매듭을 풀고 말았다.
야, 성공.
이야.
이야, 너 정말 보통이 아니구나. 세상에 이런 까마귀 보신 적 있나요?
야, 똑똑해요.
진짜 저렇게 신기하게 풀어서 먹는 거 보면 신기하네, 진짜.
이 정도는 식은 갈빗대 먹기라고요.
어머나.
그렇다면 이건 어때?
어머, 어머.
이걸 찾아요?
컵 속에 숨겨둔 팔찌를 찾는 미션.
까순아.
아, 요렇게.
까순이는 과연?
아이, 아이, 설마,
보고 있어요, 다?
어어어어.
설마.
아, 첫 시도는 실패.
까순아, 이거 봐봐. 까순아.
까마귀에겐 너무 어려운 미션이었을까? 그래도 한 번 더 시도해보는데.
어디에 있을까요?
정확하게.
그걸 정확하게 보고 있나 봐요.
야, 이거 어떻게 정확히 보고 집중해요.
한번 찜한 건 기어이 쟁취하고 마는 까순이.
오.
들고 가요, 또?
근데 이거 약간 우연의 일치 아닐까요?
그거 한 번 더 해보죠, 뭐.
한 번 더 섞어봐요.
까순아, 이 아저씨들이 의심하니까 한번 보여주자. 까순아, 여기 있다, 이거.
심기일전하고
어? 까순아, 이거.
다시 한번 테스트에 임하는데 손을
오.
어, 바로 알아요, 바로 알아.
떼기 무섭게 팔찌를 쟁취하는 까순이. 이야, 박수가 절로 나온다.
그죠?
진짜.
아유, 까순이 잘했어.